대통령 선거나 지방선거 때 투개표 업무에 투입된 공무원들은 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수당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수당을 받고도 자신들이 속한 자치단체에서 따로 또 출장 여비를 챙긴 공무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해당 시·군은 뒤늦게 이중 지급된 출장비를 환수했습니다. 이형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3월 치러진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같은 해 6월 치러진 제8회 전국동시 지방선거. 당시 공무원들은 사전투표일과 선거일 이틀 동안 투개표 업무에 투입됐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들에게 수당과 사례금, 식비 등을 합쳐 하루 기준 적게는 16만 원에서 많게는 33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우리 선관위의 투개표 관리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수당을 좀 강화를 했거든요. 아마 예산 기준대로 지급이 된 것 같은데.
공무원 여비 규정은 소속 기관이 아닌 기관에서 여비를 받은 경우 그 금액을 빼고 여비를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남의 일부 시군 공무원들은 선관위에서 수당을 받고도 소속 기관에서 출장 여비로 2만 원을 또 챙겼습니다. 출장비를 이중으로 타낸 겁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조사 결과 출장 여비 부당 지급이 발생한 자치단체는 전국 46곳. 경남은 세 곳으로 사천시가 396건에 860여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거제시와 고성군도 각각 296건과 82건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자치단체들은 출장 여비 지급에 관한 지침을 잘 몰라서 빚어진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희들 뭐 지침을 잘못 이해한 부분이죠. 지침 해석을 조금 이제 잘못하는 바람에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한 거죠.
하지만 행정안전부가 지난해 1월부터 선거 지원과 관련해 여비를 중복 지급할 수 없다고 안내해 왔습니다.
대다수 공무원분들은 이제 선거일 또는 이제 사전 선거일 등에 관내 출장을 달고 있지 않으세요. 일부 지자체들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규정을 의도적으로 위반하려고 하는 거는 공무원의 청렴성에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국민권익위 권고에 따라 사천과 거제, 고성 등 경남 자치단체 세 곳은 중복 지급된 출장 여비를 뒤늦게 전액 환수했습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